Prevalence는 만연 이런 뜻이야, 그치? 만연. 자, 더 만연하는 것은 the higher prevalence, 그 더 만연하는 것, 더 큰 만연은, 더 higher한 만연은 뭐의 만연이야? 환경적인 consciousness, 의식. 환경적인 의식에 더 커진 prevalence, prevalence 만연, 널리 퍼짐이라 그랬지, 그치? 만연은 뭐 사이에? Younger generations, 더 나이 어린 세대들 사이에 환경적인 의식에 더 커진 만연은, 널리 퍼진 것은, 더 널리 퍼진 것은, 환경적인 의식이 더 널리 퍼진 것은. 이렇게 밑에 번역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치? 선생님은 이거 보고 이거 보면 한참 생각해야 돼. 그냥 영어 그대로 읽어내는 게 더 편해, 나는. 그치? 선생님 번역은 잘 못해. 매끄럽게 바꾸는. 근데 이거를 너네 걸로 만들라 그랬어요. 만연하는 것은, 환경적인 의식이 만연하는 것은, 그 다음에 동사네 전치사구 두 개 걸리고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환경적인 의식이 더 많이 만연하는 것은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That은 생략 가능하지. 목명이 that이지. 목적어절 이끈 명사절 that. A company's, 어떤 회사의 environmental reputation, 환경적인 평판이, reputation 평판이 아마도 영향을 미칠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자, 그것의 능력에 영향을 미칠지도 모른다라는 걸 의미한다. 근데 뭐 하는 능력입니까? 명사 있고 뒤에 to부정사 있으면 형용사적용법으로 보면 된다 그랬지? To recruit talent. Talent는 성경에 나오는 달란트가 어원인데 어쨌든 탤런트는 재능이란 뜻이야. 그런데 미국에서 인재라고 얘기할 때 탤런트를 씁니다. 인재. 인재를 채용할 그것의 능력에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는데 이런 글이 들어와야 돼. 어, 당연한 거야, 그치? 젊, 더 어린 세대들 사이에서 읽어내는 게 중요한 거야. 선생님은 뭣도 모르고 지문 막 백 개 뭐 다 나가고 진도 다 나가고 그럼 이게 다 니네 게 걸로 들어오니 그런 거 선생님 좋아하지 않지, 그치? 몇 개만이라도 제대로 하는 게 훨씬 중요한 거야. 자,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환경적인 의식이 막 널리 퍼졌어. 만연하게 됐어. 아, 환경적으로 이런 게 중요해. 중요해. 뭐 중요해. 퍼졌어. 환경이 중요해. 퍼졌어. 그런 게 뭘, 뭘 의미한다 그랬어? 지금 어떤 걸로 지금 뭐와 연관지어서 얘기하는 거야? 회사의 환경적인 평판이, 저 회사는 완전히 악덕이야. 환경 하나도 안 지켜. 환경 보호에 신경도 안 써. 아, 저 회사는 환경에 너무 신경 많이 써. 평판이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는데 능력, 인재를 채용하는 그것의 능력. 인재가 어디로 가겠어? 환경적인 기업한테 간다는 거야. 그런 생각을 해야 돼. 그럼 끝난 거야. 제대로 읽어내면 끝난 거야.
자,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어? that 이하를. that은 생략 가능. 그것이 만든다는 것을. Hiring difference. 어, 어떤 채용하기 위한 차이점. hiring이 여기서 동명사. 뭐뭐 하기 위한이라고 해석되면 동명사라 그랬지, 명사 앞에 있더라도 채용하기 위한, 채용하는 데 대한 차이점을 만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럼 it은 뭐겠어? 환경적인 평판을 얘기하는 거지. 아, 알고 있습니다. When 언제? 자, 부사절도 걸어주고 있네요. 자, that절 뒤로 걸리는 거예요. 부사절. 우리가 are out ing, be out ing 하면 ing 하러 나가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recruiting, 채용하러 나갈 때, 어디에? 대학들로 채용하러 나갈 때, 자, 채용의 차이점을 만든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치? 자, 너희들도 대학교 가면 막 와. 뭐 졸업할 때쯤 되면 시월, 십일월쯤 되면 회사들에서 막 와. 뭐 천막 같은 거 쳐놓고 뭐 삼성전자 기업 설명회 뭐 이런 거. 그 우리 회사에 취업해서 막 설명해줘. 뭐 그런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나갈 때, 자, 채용의 차이점을 만든다. 뭐가? 환경적인 평판이라는 것을 알고 있대. People ask about, 사람들은 sustainability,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묻고 그리고 우리의 recruiters, 채용하는 사람들이야, 그치? 채용자들은 do talk, 말합니다. 지, 지금 talk를 강조해주고 있지, 그치? 말합니다. 뭐에 관해서 말해? 우리의 packaging, 포장에 대해서 말합니다. 플라스틱으로 포장하세요? 그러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포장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정말로 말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다음에 대등접속사 두 개 걸어주네. 그러니까 동사가 세 개 나올 수 있겠지. 그래서 그것은 is a draw, draw for. 자, 뭐뭐에 대한 끌림입니다. 이런 뜻이야. draw가 그리다라는 뜻도 있는데 끌다는 뜻도 있지, 그치? 그래서 서랍을 drawer라 그런다 그랬지. 그래서 명사로 쓰셨는데 끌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를 뭐에 대한 뭐에 대한 끌림이야? 인재에 대한 끌림입니다. 인재에 대해 인재 인재를 위한 이목을 끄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야. 인재를 위해서 끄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것이 인재를 위해서 끄는 것입니다. 그지? 읽어내야 돼. 이거 읽어냄 속에서 알 수가 있는 거야. 인재를 끄는 것입니다. 그것이.
Said 말했습니다. 올리버 캠벨. 올리버 캠벨은 누굽니까? 명사, 컴마 명사, 동격이지, 그치? 감독관이래. 뭐? Procurement at Dell. 어이구, 좋은 회사네. Dell 회사에 procurement 하면 조달이야, 조달. 조달청을 procurement라고 그러는데 procurement, 조달. 조달해오는 거, 그치? 자, 델의 조달 담당관인, 감독인 올리버 캠벨이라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해 갑니까? 잘 따라오세요. At Rutgers University, 어떤 Rutgers 대학교의 연구는 of worker priorities, 자, 근로자의 우선순위들에 대한 러처 대학교의 어떤 연구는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어요? That 이하를. That은 생략 가능하지? 거의 절반이, 뭐의 절반입니까? College student의 거의 절반이. 절반 이런 게 주어면 뒤에 나오는 명사에 걸어줘야 되지, 그치? 동사를. 그지? 복수니까 복수 취급하겠죠. 근데 거기랑 상관없네, 과거니까. 사십오 퍼센트. 퍼센트는 S 붙이면 안 돼요. 이 이상이더라도. 사십오 퍼센트인 대학교 학생들의 거의 절반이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어? 자, 전치사구는 막 들어간다 그랬지? 눈치도 안 봐. 동사랑 목적어 사이에 들어갔어. 목적어절 사이. That 사이에. That 이하를 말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전치사구 들어갔네. Say하고 that 사이에. 그들이 포기할 것이라고. Give up. 뭘 포기합니까? A fifteen percent higher salary. 진짜? 십오 퍼센트 더 높은 봉급을 포기할 것이라고 말했대요. To have. 갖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서 해석됩니다. 그렇지? 부사적용법 목적을 나타내는 자체 목적어. A job. 직업을 갖기 위해서 십오 퍼센트 더 높은 봉급을 포기할 것이라고 말했대. 이천십이 년. 그 다음에 명사 있고 우리가 다 배운 자, that 뭡니까? 한정해 주는 절이 나오겠네. 그치? 근데 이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겠네. 동사 나오는 거 보니까. Seek to, seek to, seek to는 try to랑 똑같아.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이런 뜻. 자, make a social or environmental difference. 사회적인 또는 환경적인 차이점들을 세상에서 만들려고 노력하는 직업을 구하기 위해 십오 퍼센트 더 높은 봉급을 포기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뜻이. 거의 절반이. 정확히는 사십오 퍼센트. 읽어냄 속에서 이제 이런 화, 그 사회적이고 환경적인 차이점 이런 게 무슨 뜻인지 아는 거야. 알겠지, 그치? 읽어냄 속에서.
Naturally, 당연하게도 이런 뜻이야. 당연하게도 such responses, 그러한 반응들은, response 뒤에는 to라는 전치사가 이렇게 잘 붙지. 연구 조사들에 대한 그러한 반응들, 설문조사들에 대한 그러한 반응들은 may or may not, 아마도 또는 아마도 또는 아마도 아닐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그럴지도 또는 아마도 아닐지도 모릅니다. <coughs> Correlate, correlate with는 뭐뭐와 상관관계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Actual behavior. 아유, 글을 참 잘 썼어, 그치? 참 배려심 있게 잘 쓴 것 같아. 자, 실제 행동과는 상관, 상관관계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이런 뜻이야. 그치? 실제 말은 그렇게 해놓고서 십오 퍼센트 더 높은 연, 연봉을 선택할지도 모른다는 얘기야, 그치? 당연히 그러한 반응들은 설문조사들에 대한 실제 행동과 상관관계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그들은 may be an indicator. 그것들은 지표가 될지도 모른다. 지표가 될 수가 있다. Indicator가 암시하는 것이 될 수가 있다. 그렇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indicate 하는 게 될 수가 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삼 보자. 자, 한 그룹의 심리학자들은, 심리학자들의 한 그룹은 봤습니다. 뭘 봤어? Look at the effect. 효과들을 봤습니다. 뭐의 효과들을 봤습니까? Of, 자, 전치사 어디서 끊겨? 여기서 끊기네. Everyday, 일상생활에 좋고, 나, 좋고 나쁜 이벤트, 이벤트들의 영향들을 봤대. 한 그룹의 심리학자들. 좋고 나쁜 사건들의, 일상의 좋고 나쁜 사, 좋고 나쁜 사건들의 영향들을 봤대. 살펴봤다는 얘기지. 즉, getting a compliment from your boss. 자, 예를 들어주는 거네, 그치? 일상의 좋고, 좋고 나쁜 사건들에 대한 예를 들어줍니다. 즉 해놓고 getting a compliment. Compliment는 뜻이 뭡니까? 칭찬이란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 complement이면 뭡니까? 보충, 그지? 당신의 보스로부터의 칭찬, bad weather, 나쁜 날씨, getting stuck in traffic, et cetera et cetera 기타 등등이라는 뜻이지. Getting stuck in traffic은 뭐야? 교통 정체에 갇히는 거야. 그지? 뭐 나쁜 기, 뭐 악천후, 교통체증에 걸리는 거. 당신의 상사로부터의 칭찬 같은 칭찬을 받는 것.
Not surprisingly, 놀랍지 않게 당연히 good event, 좋은 사건들은 had a positive impact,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대. impact 뒤에는 on이란 전치사가 잘 붙지. On people's mood, 사람들의 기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졌대. 그리고 자, 여기 컴마를 좀 찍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대등접속사네 부정적인 사건들은 brought, 가져왔대. 사람들을 down으로, 사람들을 다운시켰대. 우울하게. 자, 그 다음에 하지만 접속부사 the duration, 지속은 뭐의 지속입니까? 경험들의 지속은 differed, 차이가 있었대. dramatically, 극적으로. 극적으로는 막 이렇게 되는 거야. 매우. 매우 차이가 있었대. 경험들의 지속 시간은 duration, 지속되는 것은 매우 차이가 있었습니다. Positive events, 긍정적인 사건들은 were short-lived, 단명했대. The negative events, 부정적인 사건들은 stayed longer, 더 오래 지속되었. 이때 longer는 부사야. 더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쉼표 having a good day, 이때 having이 주어입니다. 갖는 것, 자체 목적어. 좋은 날을 가지는 것은, 좋은 날을 보내는 것은 did not have, 가지지 않았습니다. 뭘 가지지 않았습니까? 어떠한 눈에 띄는 효과를, 영향을 미치지 않았대. 좋은 날을 보내는 것이 한 연구에서 눈에 띄는 영향을, 어떤 눈에 띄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대. 자, 영향 뒤에는 on이란 전치사 이게 잘 쓰이지? On the subsequent가 뭐야? sub 아래. sequence는 연속되는. 아래로 연속되니까 뭐야? 다음. 다음에 subsequently 되게 잘 나오는 수, 잘 나오는 부사지, 그치? 그 이후로 이런 뜻이, 그치? 자, 다음에 오는 날에 눈에 띄는 영향, 어떤 눈에 띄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대. 좋은 하루를 보낸 것이. That is, 즉, 즉, that is. A good Monday, 좋은 월요일은 didn't carry over to, carry over to는 뭐뭐로 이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to가 전치사예요. 숙어들 알아둬야 돼. 선생님이 단어 숙어 표현 숙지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 그랬지? 수능 특강. 영독도 마찬가지. 나중에 수능 완성도 마찬가지. 이런 지문들 내용 뭐 기껏 해봐도 조금 막 연계되고 이런 거는 잘 기억이 안 나. 그런데 그런 건 사실 선생님들 잘난 척하는 데 더 많이 있어. 근데 단어나 숙어는 꼭 알아둬야 돼. 그 단어 숙어가 더 의미가 커.
선생님이 볼 땐 그래, 어쨌든. 그러나 부정적인 사건들은 had a sustained, 자, sustained가 뭐야? 지속되어지는 영향을 가지, 가졌다. 지금 우리가 나왔던 단어들 얼마나 많이 나오니? 우리, 우리 우리가 나왔던 단어들, 우리가 외웠던 단어들 그렇게 많이. 기출 단어들. 지속되어진 효과를 가졌대. 영향을 가졌대. 부정적인 사건들은. 즉, a bad Monday, 어, 나쁜 월요일은 predict가 뭐라고요? 이것도 잘 나왔지? 예측했습니다. 뭐를? A gloomy, gloomy Sunday. 우울한, 우울한 화요일을 예측했습니다. 부정적인 사건은 지속되는 영향을 가져. 긍정적인 건 지속되지 않는다. 이어지지 않는다. Carry over to 되어지지 않는다. This pattern. 자, so that 구문 나왔네. 그치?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러한 패턴은 너무나 강력해서 그것은 is considered 간주되었습니다. 여겨졌습니다. 어떤 법칙으로 여겨졌다. 뭐지, 그치? 뭐에? 인간 행동의 일종의 법칙으로, 하나의 법칙으로 여겨졌다. 우울한 날이 지속돼. Specifically, 구체적으로는 the law of hedonic asymmetry. Hedonic 하면은 쾌락의 이런 뜻이야. 이것도 뭐 중요한, 뭐 잘 나오는 단어야. 주석 단어지만 잘 나온 단어예요. Asymmetry가 뭐야? sym이 뭐라 그랬어요? 이런 접두사 알아두면 편하다 그랬지. 같은 거라 그랬지, 그치? sym이나 syn은 synchronize, syn이나 sym은 똑같아, 동일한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asymmetry는 뭐야? 비대칭, 같지 않은 거. 쾌락의 비대칭성의 법칙은 쾌락의 비대칭성 법칙은 구체적으로 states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That 이하를 말합니다. That은 생략 가능하지 목명이니까 pleasure 큰 따옴표 강조해 주려고. 자, 즐거움은 is always 항상 is dependent on change 변화에 달려 있- 변화에 의존한대. 쾌락은 즐거움은 항상 변화에 의존하고 사라진대. With continuous satisfaction. 자, 지속되는 만족과 함께 사라집니다. 쾌락은 즐거움은 항상 변화에 의존한다. 선생님이 이거 읽고서는 아, 너무 고개를 막 끄덕거렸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연예인들은 마약으로 끝나죠. 다 즐겁지가 않은 거야. 변화에 의존한대, 항상. 변화가 있어야 돼. 맨날 똑같은 거 하면 즐겁지가 않아져. 그리고 사라진대. 뭐와 함께? 끊임없는 만족감.
만족이 계속되면 쾌락이 즐거움 사라지는 거야. 그건 당연한 거야. 반면에 계속적용법이지, 그치? 반면에 부사접속사 고통은 persist, 지속합니다. under 뭐 아래에서 지속되어지는 persisting, 지속되어지는 vi 자동사니까 ing, 그지? 지속되는 불쾌한 조건들 아래에서 지속됩니다. 그지? 고통은 그게 계속 똑같은 상황이 지속되고 계속 지속된다. 쾌락처럼 무뎌지지 않아.